Hospitality is chaos. See the light where fireflies. Rough times pay off. So who is bringing that firefly? Set
안녕하세요. 빵이 엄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엄마. 엄마, 여기가 오늘 어디지?
포천
맞아, 포천에 있는 비둘기낭 캠핑장에 조금 가까운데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엄마, 오늘은 뭐 만드는 거야?
두부짜글인데 두부하고 스팸하고 이렇게 칸칸이 이렇게 올려놓으면서 매콤하게 짜글이 한 거야.
어, 음, 음, 음.
짜글이.
엄마, 그러면 엄마 그거 뭐야? 짜글인데,
짜글이 먼저 하기 전에 밥 먹으라고.
어, 아, 밥?
응, 응.
밥부터 먼저 안 치시는 거야?
빵아, 여기 불 좀 켜봐.
음, 불? 세게 해?
응, 그래, 바로 끄지.
음,
이게 좀 이렇게 돼야지. 불이 이리 다 나가네.
조금 줄이자. 오래간만에 나와갖고 되게 좋다. 그치, 엄마? 엄마 바깥에 나오니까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그치?
그래, 오래간만에 왔어, 진짜.
맞아.
아유,
해도 너무 날씨도 너무 좋고. 기온 시원하고 비온 뒤라서 맑아.
시원해서 좋고. 아주 깨끗해요. 그냥 나무도 시퍼런 게 아주 초록색이 이쁘네요.
나무들도 깨끗하고. 엄마 이거 좀 이렇게 긴 걸로 갖고 올까?
너 그거 가져와, 여기.
알았어.
바람이 불어.
Times pay off. So who is bringing that firefly? Set the new mark along with all my fireflies. Straight from the
빵아, 옆 가스불 좀 줄여라.
어, 뜸 들이는 거야, 이제?
저기, 뜸들게. 응. 양념장 저부터 만들 거예요.
양념장?
양념장.
그건 뭐야, 엄마? 아, 간장?
간장.
진간장이지, 엄마?
진간장
그냥 양,
조절 알아서 하세요.
하시면 되지, 뭐. 양에 따라. 엄마는 세 큰술 가득 넣으셨네?
다음은 고춧가루인데 굵은 고추부터 넣으세요.
붉은 고춧가루, 가는 고춧가루.
아이고, 바람이요 엄청 불어요.
왜 붉은 고춧가루, 가는 고춧가루를 같이 섞어서 써?
저희
너무 가는 고춧가루만 쓰면 고추장 느낌 나고 그러나?
그럼 길쭉하고 너무.
그러니까 텁텁한 맛 없애려고 붉은 고춧가루를 같이 쓰시는 거지?
그렇지. 그 다음에는 다시다를 아이스크림 수저로 한 수저만 넣으세요.
다시다 한 큰술. 아, 어, 다시다를 넣기는 넣는구나.
좀 넣어야지 맛이 나지.
네.
마늘이. 설탕 넣으세요.
네. 설탕 한 큰술.
다음은 후춧가루 넣으세요.
후춧가루.
그걸로 반 수저만.
후춧가루는 얼만큼? 반 큰술 아이스크림 숟가락으로. <laughs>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이.
봄에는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 그치 엄마?
다음에는 다진 마늘 넣을게요. 아이스크림 수저를 한 두 스푼 넣으세요.
두 큰술.
넉넉한.
다음에는 참치액.
다음에는 참치액.
응.
참치액은 몇 큰술?
두.
아, 2큰술? 크게 2큰술.
응. 다음은 굴소스를 넣으세요.
아, 굴소스도 넣고 참치액도 넣네.
응.
맛있는 맛은 다 넣네. <laughs>
이왕이면 맛있게 먹어야지. 한 스푼만 넣으세요.
네. <laughs>
다음은
그게 뭐야? 고추기름?
기름 수북하게 넣으세요.
고추기름 한 큰술 수북하게.
참기름은 다음은 참기름을 넣으세요.
다음은 참기름도. 아, 고추기름도 넣고 참기름도 넣고.
큰 숫자로 한 숟갈.
한 큰술 가득. 그리고 통깨?
통깨.
통깨도 옆에 있네. 통깨도 수북하게.
뭐야, 물 갖고 와.
물
응. 여기다 좀 부어줘.
얼마큼?
3분의 1 컵으로.
3분의 1컵.
응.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버?
조금만 더 부어. 한 컵 오버 해야 되겠다.
한 컵? 이 정도면 됐지?
응. 이제 다 양념을 넣었으니까, 응, 다 넣었어.
그게 다 끝난 거야?
이제 이따가
엄마, 파나 고추 같은 건 안 넣어?
그거는 이제 다 응, 위에다.
아, 위에다가? 아, 두부하고 그 스팸하고 같이?
그래. 이렇게 다 풀어주세요.
고춧가루 때문에 미리 양념장을 만들어 놔야겠다.
그럼, 그래야 돼.
그래야 날래가 안 나지, 그치?
날래가 겉돌지도 않지.
그리고 풀어져가지고, 그치?
고춧가루가 풀어져가지고.
고춧가루가 불려져야 맛있잖아, 양념장은. 찍어 먹어봐도 돼?
맛 좀 볼까? 맛있.
짜. <laughs> 아, 간이 되면은 괜찮지?
이제 두부 그런데 간이 배야 돼. 다음에는 두부를 먼저 해야 깨끗하게 쓸어서요.
그거 크기는, 아, 스팸하고 비슷하게 맞추면 되나?
그럼 그 반 잘라가지고 막 치면 돼요.
아, 네모나게?
두께로.
어떻게 담으시려고 하지? 아, 집에서 한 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아, 예쁘다. 엄마, 그림이 너무 예뻐.
바람만 덜 불었으면 좋겠다. 이제 다 쓸었어요.
네.
네. 이제 여기다가
다음에는 엄마 뭐 쓰실 거야?
다음에 햄.
응. 아, 스팸? 그럼 스팸 갖고 온다, 엄마?
응. 응.
네.
이거 스팸 뚜껑도 따줘.
어, 알았어. 잠깐만. 엄마, 이거 손 조심해. 여기다가 해줄게.
이제 이 스팸을
두부하고 똑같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반 잘라서,
반을 잘라요.
어이구,
그리고 두부처럼 똑같이 썰면 돼?
그래, 썰을게. 어휴. 다음에는 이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소시지인데,
엄마 그건 어떻게 썰으시려고?
부대찌개 넣는 거 뭐냐?
아, 부대찌개에 넣는 것처럼?
이렇게 굵직하게.
어슷하게 쓰는 거잖아. 얇게 안 썰고 도톰하게 쓰시네.
그래, 두툼해. 다 두툼하잖아.
맛있어? <laughs>
햄도 그렇고, 두부도 그렇고. 그래, 그 대신 기름
맞아, 건져 먹는 맛이 있지. 도톰해야.
섞는 맛도 있고.
맞아.
다음에는 야채를 쓸 거예요.
야채?
우선 대파를 어슷어슷
아, 대파? 대파는 어떻게 썰어? 어슷어슷. 대파를 넉넉하게 넣으신다?
많이 넣으셔.
다음엔 청양고추?
청양고추. 다음에는 청양고추를 어슷어슷 쓸어주세요.
어슷, 어슷. 2개 정도?
2개.
요번 게 매운데, 그치?
그래서 2개만 넣으려고.
그건 조절하시면 되겠다. 맵기, 매운 더 넣으셔도 되잖아.
그래, 매운 거 좋아하시면, 잡숴보면서.
네.
깻잎 마지막으로 쓰는 건데, 깻잎.
다음은 깻잎? 바람이 불어가고.
아, 다 날라가요?
<laughs> 그러면 다 된 거네, 엄마? 재료 준비?
다 된 거, 이건 날라간다. <laughs>
<laughs> 이제 준비하면 되지?
이제 다음에는 이렇게 그리들을 준비하세요.
그리들을 그렇게 넓은 팬이 있어야겠네? 그러니까 높이가 낮고, 그 다음에 넓은 팬.
그렇지.
집에 어떤 팬이든 상관은 없잖아. 네.
큰 팬은 이렇게 된 거.
예, 알겠습니다. 거기다 이제 돌려 담는 거야, 엄마?
저는 두부부터 넣을게요. 여기다 넣고, 팬 넣고,
예. 이렇게 얹히는구나.
이렇게 다 넣고, 두부 하나, 마지막에
그 다음에 가운데는? 아, 저 솥이지?
이거 소시지 이것도요. 이건 그냥 이렇게 소복하게 놔.
네. 아, 예쁘다. 이게 두부, 스팸 짜글이? 스팸 두부 짜글이? 아, 짜글인데, 맞아.
그냥
엄마 스팸 두부에 해주시니까 더 맛있긴 했어. 집에서 먹을 때도. 근데 예쁘게 엄마 돌려 담으니까 더 예쁘긴 하다. 집에서 할 때는 그냥 냄비에다가 이렇게 담기 했는데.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쁘다.
아, 예쁘다. 예쁘다.
다음에는 이제 해놓은 양념을 돌아가면서 뭐,
돌아가면서? 아, 그렇게?
아, 다 못해. 뭐야, 뭐야, 뭐야.
내가 볼까?
이거
얼마큼 어? 엄마 샀네?
그냥 끓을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계세요.
끓을 때까지는 기다리시면 돼?
그럼. 응, 부글부글
응. 그러면은 야채는 언제 넣어?
좀 끓은 다음에.
아, 끓은 다음에?
응.
원래 집에서 엄마 야채 다 넣고선 했잖아.
근데 여기서는, 응,
아, 캠핑장에서는?
한 소금 끓으면은 그때 야채를 그냥 넣으세요.
이렇게 한 소끔 끓으면?
집에서는 깻잎 보고 놔두는데 여기는 아우 바람도 불고 그냥 다 넣어야 되겠어요.
캠핑장에서는 한꺼번에 야채를 넣어라.
응, 그래야 되겠어요.
맛있어 보여. 냄새가 진짜 짜글이 냄새 난다, 엄마.
배고프다 이거 냄새나.
<laughs> 저 주세요. 야, 예쁘다, 엄마.
소세지 하나 먹어야지. 아유, 맛있어.
맛있어? 엄마 맛있어? <laughs> 스팸도 맛있어? <laughs> 엄마가 해서 맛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유, 엄마가 스팸을 다 먹으면 어떡해?
스팸이 맛있는 걸
<laughs> 엄마가 스팸을 다 먹어갖고 <laughs>
엄마가 맛있어.
밥을 다 먹었어. <laughs>
엄마 다 말라 먹을까 너?
그래? 잠깐만 보여드리고. 저희가 얼만큼 다 먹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엄청 먹었어요.
두부는 3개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어머니가 스팸을 혼자 다 드셨어. <laughs>
아니, 스팸을 잘 안 먹는데 여기 오늘 와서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
그리고 짬지 무친 것도 다 드시고 오이도 거반 다 드시고
밥도
밥은 이거 보세요. 한 솥을 다 했는데 어머니가 <laughs> 맛에 드신다고 그래갖고 스팸을 반 쪼가리 남겨놓으셨어.
이거 맞아 긁어서 먹을래.
요 밥 반찬 해갖고서 드신다고. 와, 어머니 그만 드셔. 밥도 없는데. <laughs> 밥을 너무 조금 했나?
어, 많은데 두 번 먹는데 이게 한 번에 다 먹.
<laughs> 엄마 이제 그만 드셔.
아유, 그만 드셔.
<laughs> 예?
음.
대단하시네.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좀 보세요. 완전 바닥까지 다 그냥.
아, 뭘 보여드려. 돼지라고 그러지, 돼지.
이것도 그냥 맨입에 저희가 다 먹었어요. 그냥. 와. 돼지라고 하겠다 정말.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하자. 자, 이렇게 해갖고 오래간만에 나왔죠, 엄마.
응.
우리 진짜 오래간만에 이렇게 캠핑장 나와가지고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지금은 불지는 않아요, 그치?
지금은 어떻게 바람이 좀 잡네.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아우, 정신.
지금은 바람이 불지를 않아갖고 뭐 하기가 좋은데 아까 촬영할 때는 너무 바람이 불어갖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래간만에 인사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캠핑장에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요리를 해가지고 저하고 어머니하고 맛있는 요리 선보여 드릴게요.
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엄마는 인사 크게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